뭐든 다 할 수 있다.
음.
저는 해낼 수 있다.
음, 초견이나 이런 음악적인 기, 기초 같은 것들에 대한 대비도 잘 해두시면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맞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자신의 적성, 전공을 어, 군사특기와 연계해서 군복무를 하기 위해 모집병에 지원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중에는 저희처럼 군악병으로 지원하는 분들도 있겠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럼 저희가 군악병으로 복무하고 있는 입장에서 군악병을 지원하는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질문 몇 개를 간단하게 답변해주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질문이 있는지 정승환 일병님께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첫 번째 질문은 중복 지원과 관련한 질문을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 육군 군악병에 지원을 했는데 육군의 다른 기술행정병이나 다른 군의 특기병으로 중복 지원할 수 있나요?
음,
질문 주셨습니다.
아, 육군에서 모집하는 전문 특기병은 다른 모집병과 중복 지원이 안 된다고 합니다.
아,
모집병에는 중복 지원할 수 없지만 육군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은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군악병에 여러 번 지원했다가 불합격하고 어쩔 수 없이 일반병으로 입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음,
어, 이런 분들도 군악병으로 특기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육군 훈련소나 각 사단 신병교육대에서도 병력 상황에 따라 입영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현장 오디션을 통해 군악병을 직접 선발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대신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네.
이전 경우와 마찬가지로 운전병, 행정병과 같이 다른 특기병으로 지원해서 입영한 분들은 직접 선발에 제외된다고 합니다.
아, 그렇다면 저희가 군악병에 지원해서 실기평가를 또 저희처럼 앞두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전해드릴 수 있는 조언 같은 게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음, 굉장히 자신감 있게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뭐든 다 할 수 있다. 저는 해낼 수 있다. 이런 어떤 에너지를 좀 이렇게 많이 발산하지 않았나. 그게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았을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정말 맞는 말씀이신 게 또 이곳은 어쨌든 군대고 또 이제 군인이 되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그만큼이나 또 실력도 뒷받침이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정승환 일병님이 조언한 게 있을까요?
우리 김민재 일병께서 말씀하신 것과 조금 일맥상통한 지점인데, 자신감과 더불어서 보여지는 모습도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어떤 어, 태도나 개인 어떤 정비 같은 것들을 잘 하셔서 뭐 가령 깔끔한 옷을 입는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큰 어떤 플러스 요인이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준비하신 노래를 잘 연습하셔서 잘 부르는 것도 중요한 만큼 초견이나 이런 음악적인 기, 기초 같은 것들에 대한 대비도 잘 해두시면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나, 음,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실제로 사실 악보를 초견하는 그런 상황이 어, 오디션에서 문제로 제출되고 하니까 그런 부분을 어, 많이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자, 그럼 우리 김민재 일병께서 생각하셨을 때 음, 군악병으로 복무하는 가장 큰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말씀하신 것처럼 국방의 의무를 다하는 동안 음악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어, 저는 워낙 음악을 좋아했던 사람인지라 너무나 저에게는 좋은 시간인 것 같고, 또 이 군악대 용사들과 음악적 교류가 가능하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다양한 경험치도 늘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이런 기회를 얻는 게 아마 군악병으로서 얻을 수 있는 강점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자, 우리 그래도 이대로 끝나기는 좀 아쉬우니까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복무하고 있는 이곳 육군군악의장대대 자랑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음, 음. 저희 육군군악의장대대는 육군 본부 소속으로 어, 격이 매우 높은 행사들을 준비하곤 합니다.
네,
어, 외국 국빈이 방한했을 때 초청되어서 행사를 준비했었던 적이 저는 실제로 또 있고, 네, 어, 그런 격이 높은 행사들이 매우 많다.
맞습니다. 네. 음,
하나 더 얘기하자면 개인 연습 시간이 아주 많습니다.
음.
그리고 또 그 개인 연습을 잘 할 수 있도록 개인 연습실과 파트 연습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아, 좋은 시설도 갖춰져 있고 군인으로서의 명예를 또 가질 수 있는 기회 제공이 있다라는 점이 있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또 이제 외부 강사들을 초청을 해서 뭐 악기 레슨이라든가 앙상블 어떤 수업, 마스터 클래스를 열 수 있다는, 그러니까 다양하게 보면은 기회에 대한 제공이 참 많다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또 규모가 큰 공연장에서 좀처럼 서기 어려운 무대 위에서 공연을 해보는 그러한 경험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또 육군군악의장대대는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네. 정기 연주회를 또 진행하니까요.
자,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군악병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아봤는데 어떠셨습니까?
어, 정승환 일병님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군악병 지원할 때 생각도 나고 또 많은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드린 것 같아서 너무나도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도 김민재 일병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오늘 영상이 우리 군악병 지원을 앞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쯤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